네, 오늘은 심방세동 환자분들 중에서 기저질환이 전혀 없고 비교적 건강한 이제 환자분들이 혈전제를 계속 복용해야 되는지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는 제가 이제 75세라고 했지만 정확한 기준은 뒤에서 다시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드시는 혈전제라고 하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통은 이제 그 다비가트란 이제 상품명으로 보통 프라닥사, 자렐토, 엘리퀴스, 릭시아나 이런 거를 보통 드시고 계시는데, 일부 이제 기저질환 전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혈소판제라고 되어 있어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우리가 흔히 이제 아스피린 또는 뭐 플라빅스 뭐 이런 형태를 드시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나는 건강한데 단순히 심방세동만 있는데 먹는 것이 이제 좀 번거롭고 먹는 것 자체가 조금 마음이 불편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원칙을 좀 말씀드리면 심방세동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이제 뇌졸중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장에서 이렇게 혈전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혈전 자체가 이제 갑자기 생성이 되면 보통 심방세동으로 인해서 생기는 거죠. 그래서 뇌혈관을 막는 것이 가장 큰 부작용이기 때문에 이것을 막는 게 심방세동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이제 뇌혈전증을 막기 위해서 혈전제를 복용을 하는데, 보통 심방세동 환자분들에서 뇌졸중과 관련되어 있는 기저질환이라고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질병들 중에서 이제 심부전이라고 하면 심장 기능이 좀 떨어져 있는 분들이죠. 그래서 숨이 차고 몸이 붓고 이런 심부전이 진단받은 분들도 이제 기저질환으로서 저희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보통 이제 고혈압이 있다거나 나이가 75세 이상이거나 그리고 당뇨가 있거나 그리고 예전에 뇌경색을 진단받았거나 또는 심근경색을 앓았거나 심근경색이 아니더라도 이제 다리 쪽 혈관이 좁아져 있거나 또는 건강검진을 했더니 경동맥에 혈전이 있다. 뭐 이런 것들도 다 혈관 질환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린 1번부터 6번 정도라고 하면 보통 심방세동 환자분들에서 뇌졸중과 관련이 되어 있는 기저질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요 밑에 있는 여성분들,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 이제 혈전증이 많이 생긴다고 되어 있지만 조금 이제 controversy 명확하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자는 좀 제외를 하고요. 그리고 나이가 65세에서 75세 요 부분도 실질적으로 나이 자체가 위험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65세, 75세라고 하면 요것도 이제 혈전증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 요인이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이제 부정맥이 계속적으로 있다라고 하면 혈전제를 복용하는 것이 적응증이 됩니다. 하지만 요 나이를 제외하고 1번부터 6번까지를 보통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저질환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하여 혈전제를 복용하는 것이 훨씬 좋고요. 혈전제의 종류에 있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스피린 계열을 쓰기도 하고 우리가 흔히 쓰는 노악, 와파린을 쓰기도 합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이 데이터를 보시면 이 위험 요인이 하나도 없는 0, 나이도 비교적 65세 이하이고 이런 기저 요인이 전혀 없다라고 하면 뇌졸중이 1년 내에 발생할 확률 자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복용을 안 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하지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뇌졸중의 발생 위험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통 2개 이상이면 반드시 복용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하나도 없다라고 하면은 안 드시는 것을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해보시고, 하나 정도 있다. 예를 들어서 고혈압이 있지만 나이도 젊고 조절이 비교적 잘 된다. 그러면 이때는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는 것이 좋고, 또는 65세에서 75세도 하나의 위험 요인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혈압, 당뇨 아무것도 없이 나이만 65세에서 75세다. 그러면 이것도 위험 요인이 하나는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도 주치의 선생님과 잘 상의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75세 이상이면 그 자체만으로도 위험 요인이기 때문에 이때는 반드시 혈전제를 드시는 것이 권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림 정리를 하자면 뇌졸중과 관련이 높은 기저질환이 전혀 없는 65세 이하라고 하면 혈전제를 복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기저질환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명확하게 진단을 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때는 병원에서의 진단을 좀 필요하는 것이 좋겠고요. 다만 심뇌혈관과 관련돼서 예전에 뭐 스텐트를 넣었다거나 또는 뭐 시술, 풍선 확장술 이런 것들을 받으셨다거나 또는 뇌혈관 질환에서 뭐 코일 시술 이런 것들을 받으신 분들은 스텐트로 인한 혈전 형성의 위험 요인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항혈전제 또는 항혈소판제를 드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건 심방세동과 전혀 관련 없이 반드시 복용해야 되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기는 한데 이 기저질환이라고 하는 것들을 아까 나열을 해드렸지만 이 기저질환이 정말 있다 없다의 기준이 어떻게 보면 객관적이지만 어떻게 보면 또 주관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뭐 경동맥 검사를 했더니 그 혈전이 있다 라 그러면 이제 혈관 질환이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보통 경동맥 검사를 본인이 건강검진을 한다거나 증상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면 보통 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혈관에 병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기저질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단순히 혈압도 없고 당뇨도 없고 나는 건강하다 이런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혈전제를 안 먹는 것을 원하신다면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관련된 혈관 질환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검사를 충분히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끗하다, 기저질환이 없고 나이도 젊다, 그러면 그때는 심방세동이 있더라도 혈전제 복용을 중단하거나 끊는 것을 고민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혈압약도 안 먹고 당뇨도 없고 건강하기 때문에 굳이 처방한 것을 먹지 않겠다, 이렇게 하면 기저질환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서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혈전증이 생겨서 뇌졸중이나 이런 게 발생할 위험이 있는데 모르고서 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상의를 하고 중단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